네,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. 제가 어제 그 서점을 가서 책을 한번 이렇게 찾아보던 중에 JAMOVI 관련된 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요거 한번 살펴보자 해가지고 쭉 훑어봤더니 역시 아, 책은 아무래도 조금 설명이 어렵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초보인 분들이 책을 보고 자기가 논문 통계 분석을 하는데 JAMOVI로 아주 원활하게 분석을 할 수 있을까? 라는 우려가 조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에 나와 있는 동영상들 보면 뭐 조금 자세하게 설명은 돼 있지만 연속성이 좀 없는 것 같고, 약간 뭡니까? 이 단편적으로 파편적으로 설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고, 그런 동영상이 좀 연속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. 저희 논준모연구소에서는 그 온라인 논문 통계 특강 이에서 두 번째 특강이죠. 이에서 이 JAMOVI를 가지고 할 수 있는 통계 분석 강의를 하고 있죠. 예, 논문 통계에 사용되는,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뭐 그거기에 대한 소개 동영상 차원에서 JAMOVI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분석들이 뭐가 있을까? 한번 요것도 한번 쭈루룩 훑어보는 게 JAMOVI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영상으로 제작을 지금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분석이 뭐가 있을까? 음, JAMOVI로 할 수 있는 분석 기법들. 어, 모든 거를 다 볼 필요도 없고, 어, 볼 수도 없어요. 그래서 JAMOVI로 할 수 있는 분석 기법들 중에서 어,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 이제 논문, 예, 논문 통계 분석 기법들 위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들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JAMOVI를 처음 다운로드를 딱 받으시면, 저는 이렇게 아이콘이 엄청 많잖아요. 예, 보세요. 엄청나게 아이콘이 많죠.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JAMOVI를 처음 다운로드를 딱 받으시면 실행을 시켜 보시면 한 어느 정도, 한 요, 여기 팩터까지 아마, 아마 팩터까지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정도만 나와 있을 거예요.
자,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오, 뒷부분에 엄청나게 많이 아이콘들이 있지 않습니까? 어, 얘네들은 어떻게 해서 생겨난 거냐? 여기 보시면 플러스 기호 모듈을 탁 눌러보시면 여기 JAMOVI 라이브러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자기가 필요한 통계분석 그 패키지라고 해야 되겠죠? 패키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패키지를 다운로드 install을 했기 때문에 installed라고 나와 있죠. 어, 이미 install이 되어 있다. 저는 되게 많이 install을 했죠. 어, 다 install을 했고 쭉 내려가 보시면 엔간한 거는 다 뭐 install을 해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요거 어, 토스터 요거는 install을 안 했으니까 요때는 이제 install이라고 이렇게 뭐 이런 것들 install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가다 요것도 제가 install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install이라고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색깔이 바뀝니다. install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. 어, 얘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요거 다 install 안 한 거죠, 제가. 근데 제가 install 한 것 중에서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. 누르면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. 되게 많아요. 어, 정말 많죠. 이 안에 이런 영어를 뭐 구글 번역기 같은 거 돌려보시면 아, 이게 무슨 분석을 할 수 있는 패키지인지 대충 설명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이런 패키지들을 install, 다운로드 해가지고 어, 내가 해야 할 논문 통계 분석에 사용하시면 되겠죠. 자, 저는 이제 뭐 대충 보고 어, 이런 거 좀 괜찮겠네 싶은 거는 그냥 뭐 다 install을 해 놓은 거예요. 그냥 뭐 필요 어, 한 것도 있고 뭐 사실 불필요한 것도 있고 어, 뭐 그렇습니다. 재미 삼아서 한 것도 있고. 자, 그런데 이제 참고적으로 요 위에 어, 여기 점 세 개 찍힌 거 있죠? 요 메뉴를 한번 탁 눌러보면 어, 이거는 이제 화면과 관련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자모비에서 도출되는 모든 그 표, 아, 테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그래프, 그래프, plot. Plot은 제가 이것저것 막 써보니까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I love 에스피에스에스 그리고 그레이. 어, 뭔가 이제 에스피에스에스에서 했던 그런 그래프의 느낌에다가 논문에는 보통 칼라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
우리가 그 논문 다 쓰고 나면 이제 제본집에서 어 이거 하드카바 몇 부, 소프트카바 몇 부, 학위논문 같은 경우에 그렇게 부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제본을 하게 되는데 그때 칼라를 잘 안 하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칼라를 잘 안 하죠, 학회도. 그래서 흑백으로 어 많이 합니다. 뭐 이런 것들 뭐 대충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설정을 미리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어떤 분석이 할 수 있느냐. 물론 이제 뭐 데이터 같은 것도 여기서 다 볼 수 있어요. 데이터 필터도 할 수 있고 추가도 할 수 있고 뭐 변수 계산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analysis 들어가지고 분석도 어, install을 하게 되면 정말 많은 분석들을 할 수 있는데, 요 중에서 제가 이제 논문 실제로 실제로 논문을 쓰는 상황에서 뭐, 뭐 예전부터 지금까지 항상 하던 기법들도 있지만 어, 요런 것들은 조금 최근에 어, 좀 유행을 하네 하는 뭐 그런 기법들까지 되게 많이 할 수가 있어요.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요 한 여섯 가지 정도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죠. 그래서 JAMOVI 측에서도 요 여섯 가지 정도는 기본으로 이렇게 제시를 해 놓은 것 같아요. 그 기본만 봐도 논문 다 쓸 수 있어요. 요 여섯 개만 활용해도 논문 다 쓸 수 있죠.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exploration 들어가면 요 descriptives, 이 뭡니까? 이 밑에 거는 잘 안 써요. 어, 이런 것들은 잘 안 쓰고 descriptives 여기 쓰는데, 여기 뭐 기술 통계 분석부터 시작해 가지고 frequency table 요런 거 이제 빈도 분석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기술 통계 분석할 수 있고, 뭐 집어넣으면 여기 결과 다 나오는 거죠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얘, 얘, 얘 세 개 한번 기술 통계 분석해 볼까요? 집어넣으면 다 나와요. 어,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집어넣으면 다 나와. 그럼 이제 얘네들을 빈도 분석해 볼까? 그럼 얘 누르면 끝! 지금 끝난 거예요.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나올 텐데. 어, 이 frequency table을, 아, 그렇죠. Frequency table을 하려면 지금 여기 모양새가 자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. 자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. 예, 모양을 좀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 이렇게 이 뭡니까 이거 동그라미 세 개로 되어 있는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 딱 넣으면 바로 나오죠. Frequency 빈도 분석. 그러니까 이제 빈도라는 거는 명목 척도 같은 걸로 되어 있어야 되니까 변수의 종류에 따라서 빈도 분석할 수 있는 것과 그 다음에 기술 통계 분석할 수 있는 게 나뉘어지는 거죠. 뭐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. T-test도 할 수 있죠. 독립표본 T-test, 대응표본 T-test. 뭐 보통 요 두 개 많이 쓰니까 요 안에 들어가면 또 비모수 검정도 다 할 수 있어요. 어, 여기 보면 Mann Whitney U 검정 이런 거 비모수 검정도 할 수 있다는 거. 이거 얼마 좋습니까? 뭐 큐큐 plot도 뽑을 수 있고.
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ANOVA 계열 들어가면 one-way ANOVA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MANOVA 할 수 있죠. ANCOVA 할 수 있죠. Repeated measures ANOVA, 반복 측정 분산 분석. 우리 실험 연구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거, 이런 거 다 할 수 있다는 거. 물론 이제 one-way ANOVA 한번 들어가 보면 이것도 비모수 할 수 있어요. 어, 보시면은 어, 비모수 할 수 있는 것들이 이, 쭉 나오죠. 여기서 어, ANOVA 들어가게 되면 아, 여기 있네요. 크루스컬 윌리스 여기 있네요. 뭐 이런 거 할 수 있고, 그리고 나서 또 뭐 있으면 ANCOVA, 뭐 MANOVA 다 할 수 있다는 점. 그 다음에 regression 들어가면 여기 보면 상관 분석 같은 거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linear regression 가장 많이 쓰는 거죠. Linear regression. 물론 이제 Bayesian 기법까지 다 됩니다. 이런 것도 Bayesian 기법 다 됩니다. Bayesian 기법. 요 Bayesian 기법을 하시려면 모듈에 들어가 가지고 Bayesian을 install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뭐 다 할 수 있잖아요. 얼마나 좋습니까? 특히 이제 regression 들어가 가지고는 뭐 우리가 어 진짜 그 요 안에 들어가다 보면 어 저걸 뽑을 수가 있어요. 그 큐큐 plot 같은 거, 뭐 plot 종류들을 다 뽑을 수가 있단 말이죠. 어디에 있지? 아, 여기 있나요? 여기 보면 큐큐 plot하고 또 residual plot 같은 거, 이런 것들 다 뽑을 수 있다는 거. 정말 편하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요인 분석 같은 것들도 할 수 있는 거죠. 요인 분석. 여기 보면 신뢰도 분석도 할 수 있고요. 신뢰도 분석도 크론박 알파 값만 나오는 게 아니고 맥도날드의 그 이 뭡니까? 오메가 값, 맥도날드의 오메가 값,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다는 거죠. 아, 그리고 참 그 여기 보면 이제 피씨에이 들어가면, 주성분 분석 들어가면 여기 보면 어, parallel analysis, 병렬 분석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에스피에스에스 같은 데서 병렬 분석하려면 syntax로 엄청나게 코딩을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아주 그냥 쉽게 병렬 분석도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씨에프에이도 할 수 있다는 거. 씨에프에이도 할 수 있고, 물론 이제 이에프에이도 할 수 있어요. 탐색적 요인 분석, 확인적 요인 분석 다 할 수 있죠. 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서바이벌 들어가면 뭐 생존 분석도 할 수 있고요. 생존 분석도 할 수 있고, 이제 어떤 분석을 할 수 있는지 그냥 쑥 보기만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이제 뭐 똑같은 descriptives 할 수 있는데, 요 밑에 보시면 여기 특징이 뭐냐면 메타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메타 분석을. 메타 분석도 할 수 있고, 나머지는 이제 좀 동일한, 앞에 거하고 동일한 분석들이 많아요. 예, 기본적으로 이제 뭐 general linear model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뭐 똑같은 거죠. General linear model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mediation, moderation, 그러니까 매개 효과, 아, 조절 효과. 이게 이제 bootstrapping으로 하는 건데, 요거 이제 그래프 그리기 엄청나게 쉬운 거죠. 물론 이제 R 언어를 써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. R, 어, R 언어를 써가지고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그래프 같은 거 그릴 수 있고, 아니요, 분산을 이용해서 t-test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, 아, 이게 그죠, 메타 분석. 어, 메타 분석 할 수 있는 게 여기도 있고, 아까 여기도 있었죠. 메타 분석 여기도 할 수 있고, 여기도 할 수 있고. 어, 이게 이제 그 패키지들을 어, 뭐 한 사람 한 기관만 만드는 게 아니라 똑같은 분석을 뭐 아주 다양한 기관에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큐엠이, 이 엠씨에이, 엠에프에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분석들. 아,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R 에디터를 가지고 어, R 언어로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분석도 어, 요건 뭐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, 아, 라시 모델, 라시 모델도 할 수 있다는 점. 라시 모델. 하여튼 뭐 많습니다. 여기도 라시 모델 있고요. 그래서 일단 뭐 JAMOVI로 어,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, 가장 기본적인 분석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다 제가 쓰면서 한번 쭉 해보려고 했는데 한번 써볼까요? 뭐 가장 기본적인 뭐 빈도 분석, 그 다음에 기술 통계 분석, 그 다음에 이제 에, 무슨 분석 할 수 있는 t-test, 독립 표본 t-test, 그 다음에 대응 표본 t-test, 물론 비모수 검정까지. 그 다음에 이제 에, 일원, 그러니까 one-way ANOVA죠. 일원 배치 분산 분석. 어, one 가장 많이 쓰는 거예요. ANOVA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물론 이제 two-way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MANOVA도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어, repeated measures ANOVA도 할 수 있죠. 실험 연구할 때 쓰는 거. 그 다음에 ANCOVA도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상관 분석 할 수 있고요. 어, 회귀 모형 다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신뢰도 분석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인 분석. 요인 분석도 뭐 피씨에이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에프에이도 할 수 있고, 씨에프에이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? 어, 여기서 엠이디, 엠오디에서 매개 조절도 할 수 있지만 회귀 모형에서도 할 수 있는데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. 매개 조절 이제 bootstrapping으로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메타 분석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라시 모델도 할 수 있고, 이게 이제 문항 반응 이론으로 하는 거죠. 문항 반응 이론으로 하는데 문항 적합도 분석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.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뭐가 있었습니까? 또 엄청 많은데 이거 말고도 어, Q방법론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하여튼 뭐 지금 제가 여기 가다 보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이 관련된 또 다양한 응용 모델들, 그리고 Bayesian 추정, 예, Bayesian 추정법에 의해서 이런 분석들을 또 할 수도 있고 bootstrapping도 할 수 있고 어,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예. 이렇게 JAMOVI. 근데 이게 어, 전부 다 어, R 기반으로, R 언어 기반으로 기반으로 하고 다 무료라는 점이죠. 그리고 되게 빠르다는 점. 어, 분석이 빠르고 또 쉽다라는 점. 아까 보셨지만 여기 집어넣기만 하면 오른쪽에 다 나오는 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뭐 프로그램이 쉬우면 뭐 하겠습니까? 예, 프로그램이 쉬운 게 물론 이제 프로그램도 쉬워야죠. 프로그램도 쉬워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기반이 되어 있어야 한다. 아주 기초적인 통, 논문 통계죠. 논문 통계 분석의 지식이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게 더 중요합니다. 그 지식이 있어야 뭐 소프트웨어는 소프트웨어일 뿐이니까 예, 일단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점. 그럼 소프트웨어가 좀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되면 어, 분석이 굉장히 용이하고 그 결과를 편집하고 정리해서 빨리 페이퍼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는 것은 어떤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든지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예, 다만 나한테 맞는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면 되는 거죠. 근데 JAMOVI가 뭐 그런 면에서는 어, 굉장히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. 어, 그래서 JAMOVI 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, 사실 여기 라이브러리 찾아보면 할 수 있는 것이 더 많아요. 되게 많은데 그냥 요 정도 어, 할 수 있다. 엔간한 논문통계분석은 다 할 수 있다. 근데 이제 구조방정식이 좀 힘들죠. 어, 네트워크 분석도 안 되고. 근데 JASP는 또 그게 된단 말이죠. 어, 그래서 어, 이번 시간에는 JAMOVI를 한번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JASP를 가지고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